안녕하십니까, 김영환 의원입니다. 존경하는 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의안번호 사천백십팔 호인 이미용 산림 바이오매스 활용 확대를 위한 관련 제도 정비 촉구 건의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은 국도 면적의 약 육십삼 퍼센트가 산림으로 이루어진 산림자원 부국으로 오이시디 회원국 가운데서도 상위권에 해당하는 높은 산림 비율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산림, 이러한 풍부한 산림자원이 국가의 에너지 전환과 지역 경제 활성화에 충분히 기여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국가 차원의 보다 깊이 있는 성찰과 제도적 개선이 요구되는 시점이기도 합니다. 현재 전국의 산림 현장과 농촌 지역에서는 다양한 산림 부산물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특히 해남군을 포함한 농촌의 과수 재배 지역에서는 정정 작업과 노후 과수목 교체 과정 등에서 상당한 양의 산림 과수목이 매년 배출되고 있습니다. 허나 이러한 산림 부산물은 제도적 한계로 인해 적절한 활용처를 찾지 못한 채 방치되거나 불법 소각되는 등 사회적 문제로 이어지고 있는 실정입니다. 미이용 산림자원을 수거하여 목재칩 등 친환경 연료로 활용할 경우 화석 연료를 대체함으로써 온실가스 감축과 탄소중립 실현이, 실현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아울러 산림재해 예방과 지역 단위 에너지 자립을 동시에 도모할 수 있어 환경적, 경제적 측면에서 매우 의미 있는 정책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현행 목재의 지속 가능한 이용에 관한 법률 시행규칙에서는 과실수목과 그 부산물이 포함되어 있지 않아 충분한 자원성을 지닌 과실수목이 여전히 농업 부산물로 분류되어 제도적 지원에서 제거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또한 산업통상자원부, 농림축산식품부, 산림청 등 관계부처 간의 정책 연계와 협업이 미흡해 산림과 농촌에서 발생하는 바이오매스를 매스를 통합적으로 관리 활용하는 데 한계가 있습니다.
이에 해남군의회는 기후위기 대응과 탄소중립 실현, 농촌지역의 지속가능한 발전을 위하여 정부와 국회에서 다음과 같이 촉구하고자 합니다. 하나, 목재의 지속가능한 이용에 관한 법률 시행규칙 제일 조의 이의 대상 품목에 과실 수목 및 그 부산물을 포함하도록 조속히 개정하라. 하나, 미이용 바이오매스 활용 확대를 통한 자원순환과 지역경제 활성화가 실현될 수 있도록 관계부처 간 유기적인 협업체계를 구축하고 이를 뒷받침할 실질적인 지원 방안을 마련하라. 기타 자세한 내용은 모니터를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이상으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